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인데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 어제 말씀을 나누면서 향기 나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말씀대로 거룩하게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구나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떤 향기로 살아야 되냐를 한번 질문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좋은 향기를 내뿜기 위해서 무엇을 씁니까? 향수를 쓰기도 하고요. 옷에는 다양하게 좋은 냄새가 날 만한 것들을 뿌리게 됩니다. 핸드크림을 고를 때도 좋은 향이 나는 핸드크림을 찾아서 바르기도 하지요. 우리는 이처럼 향기 나는 인생, 향기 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보통 이 향기가 나는 향수가 담긴 것을 무엇이라 합니까? 향수병이라고 합니다. 향수병에서 나온 이 향기를 맡을 때는 보통 세 가지 단계를 거친다고 합니다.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Top note는 첫인상을 결정하는 향기입니다. 전체적인 테마, 전체적인 느낌을 가져다 주는 것을 middle note라고요. Base note는 잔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Top note라고 말했지요. 첫인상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얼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향기의 얼굴이 되기 때문에 좋고 싫음이 바로 결정이 되지요. 그것이 바로 top note입니다. Middle note는 어떨까요? 이것은 전체적인 테마를 결정하는 것이라 말했지요. 알코올이라나 다른 성분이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맡게 되는 향기이기 때문에 middle note라고 말하는 이 향기를 맡기까지 조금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ase note 같은 경우는 머물고 간 자리 가운데 오래도록 지속되는 잔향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 가운데 드러날 향기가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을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떠한 향기가 나야 되는 것인지 우리는 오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수병으로서 우리는 어떤 향기가 나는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첫째는 친절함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의 top note는 친절함입니다. 70년대와 80년대 교회의 이미지는 어땠을까요? 싱글벙글 웃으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정직하고 착하고 성실한 것이 교회의 이미지였고 교회 사람 하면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녕 자두야 라는 애니메이션 보면은 자두 엄마가 나옵니다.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억척스럽게 나옵니다. 자두 엄마의 젊은 시절이 그려지지요. 젊은 시절의 이미지가 어떤가 하니까 청순하고 착하고 정말 순진무구한 그러한 이미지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대학생활을 하는 중에 어떻게 되냐 하면 신학대학을 가게 되고 선교사를 지망하는 여자로서 그려졌던 인물이 바로 자두의 엄마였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그만큼 좋았다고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의 교회 다니는 사람의 이미지 하면 7, 80년대 이미지와는 너무나 달라져 있는 오늘날의 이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청년들이 나가서 교회를 다닌다고 말했을 때 긍정적인 시선보다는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친구들을 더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바울이 본문을 전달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너무나도 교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교만하다 보니까 스스로 잘난 체하고 스스로 당파를 나눠서 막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새로운 사람들이 온다 할지라도 그들을 친절히 맞아들이면서 밝게 웃으면서 맞아들였던 것이 아니라요, 서로 다투는 장면들을 먼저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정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한 그 열심과 그 친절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에베소서 4장 말씀 가운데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친절함이 드러나야 된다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담겨있는 향수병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뿌리기만 하면 친절함이 뿜뿜뿜뿜 뿜어져 나와야 됩니다. 이 친절함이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가장 먼저 첫인상으로서 기억되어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는 체질상 친절하게 행하는 것보다 친절함을 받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친절해야지 하는 모습보다는 상대방이 나한테 해주는 거 봐서라는 것이 더 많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더없이 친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이 있던 하늘 보좌부터 뿌리치시고 이 땅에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주시려고 마구간 가운데 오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요, 직접 제자들의 삶의 자리까지 찾아가셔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가는 사람들에게 다 내게로 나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쉬게 하기 위해 나오라 하셨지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 더없이 친절하셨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 나의 삶의 연약한 부분, 나의 삶의 무거운 짐조차도 아시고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올바로 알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더없이 친절한 분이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신앙의 첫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감격이요, 은혜요, 따스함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는데 우리 가운데 있는 죄 때문에 불길과 같이 임하신다면 아 따가워 하면서 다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실 때 따뜻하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향기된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될 첫인상은 친절함입니다.
둘째는 겸손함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리스도의 향기된 우리의 전체적인 테마는 겸손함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나 적게 있을 때나 부유한 사람을 대할 때나 부유하지 않은 사람을 대할 때나 힘 있는 사람을 대할 때나 힘없는 사람을 대할 때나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드러나야 할 것 겸손함입니다. 본문은 이와 같이 말하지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를 다섯 글자로 줄이면 누구에게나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겸손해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 중 하나는요, 이 고린도 교회는 부와 지식과 명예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법 가운데는 후견인 제도가 있었습니다. 큰 권력자들이나 부를 가진 사람들이 자신보다는 조금 낮은 사람들을 향해서 후원을 해준다는 겁니다. 교회 가운데도 이러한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부를 가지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한테 더 다가가려고 사람들이 힘썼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교회 안에서 겸손해야 될 사람과 겸손하지 않아도 될 사람의 차이가 발생되었다는 겁니다. 겸손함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보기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너무 아름다웠을까요? 아니면 너무나 한심해 보였을까요? 한심해 보였겠지요. 문제는 우리 가운데 있어서도 겸손해야 될 자리 가운데서 겸손함을 잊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겸손함을 잊어버립니까? 십자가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복음하면 열의 아홉은 다 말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지요. 그런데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을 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여기에 누가복음 9장 23절이 합쳐져야 완전한 복음의 초대장이 됩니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는 겸손이 없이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고난의 십자가를 지을 수 없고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겁니다. 나를 드러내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나를 숨기는, 나를 꺾어 낮추고 주님이 드러나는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있어서 잠깐의 고난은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면 힘들겠지요. 아까 말씀드렸지요. 미들노트는 불순물이 빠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죄악된 불순물이 걸러지고 주님의 아름다운 겸손함의 향기가 피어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고요. 이것 때문에 때로는 고난도 겪어야 되겠고요, 인내할 상황도 마주해야 되겠고요. 이러한 시간이 거쳐내야만 우리 가운데서 피어나는 것이 바로 겸손함이라는 향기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불순물이 빠졌을 때 내 고집은 내려놓고 주님을 향한 겸손함이 피어나게 된다고요. 오늘을 사는 우리가 겸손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겸손을 포장하는데도 숙련자거든요. 어디서 잘할 수 있을까요? 자기소개서를 쓸 때 잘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장점만 적으라고 안 합니다. 단점을 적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단점을 어떻게 적어야 되는가요? 저는 완벽주의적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일을 하는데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포장해서 적습니다. 단점인데 단점이 아닌 장점을 적어놓고 말합니다. 우리는 나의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요, 그 겸손함을 잘 포장해서 겸손한 듯 겸손하지 않는 교만을 드러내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더 익숙하다는 겁니다. 사실 자기소개서를 쓸 때에도요, 이와 같이 포장을 해놓으면 무엇이라 생각하는 거 아닐까? 오히려 신뢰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들어왔는데 겸손한 듯 한데 결국엔 자기 자랑을 가득 찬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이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 여기겠습니까? 피해야 될 사람이다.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겸손해야 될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 겸손한 듯 포장한 교만한 사람들만 잔뜩 만나게 된다면 이같이 끔찍한 상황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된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될 우리의 모습은 겸손함입니다. 셋째로요, 복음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리스도의 향기에서 남겨지는 잔향은 복음입니다. 우리가 스쳐 지나간 자리에서 나야 될 향기는 복음입니다. 복음의 향기가 남아야 될 자리에 악취가 남는다면 어떻겠습니까? 꼴도 보기 싫겠지요. 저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저희 막내도 더없이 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저희 막내가 우유를 정말 좋아합니다. 가끔 이제 생리 현상이 분출될 때가 있지요. 뿡 하고 분출될 때 이게 고속도로에서 나는 그 고양이 냄새가 한 번씩 <laughs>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여기에 조금 재미가 들렸습니다. 제가 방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저희 막내가 달려옵니다. 방긋 웃으면서 달려오길래 아, 안아달라는 거구나, 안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뒤를 돌더니 뿡 끼고는 아빠한테 방구 꼈다 하고 도망을 갑니다. 제가 그 방구 낀 자리에 남아 있었을까요? 아니면 급히 빨리 부채질하고 도망갔을까요? 도망갔으면, 저는 분명히 막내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막내가 머물고 간 자리 가운데 고양이 냄새가 난다면 재빨리 도망가고 싶겠지요. 우리가 머무른 자리 가운데 향기가 아니라 악취가 남는다면 그 악취를 맡으면서 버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수병 된 우리 가운데 있는 냄새는 복음의 향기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향기는 모두가 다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향기로 느끼고 모두가 다 기뻐한 가운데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영생을 말하는 냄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심판을 말하는 냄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군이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도시 가운데로 들어올 때에는 승리의 퍼레이드가 벌어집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는 사람들 뒤따라서 포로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승리의 장면을 보면서 그 도시 가운데 있는 각종 신전들 가운데는 향을 피우고 제물을 해가서 온 도시 가운데 향들이 가득하게 피어나도록 만듭니다. 이 향을 맡는 사람들마다 승리의 기쁜 소식을 알게 되도록 그것을 잔뜩 피워버리는 겁니다.
이 승리의 기쁜 향과 같은 것이 가득히 피어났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이 기쁨이었을까요? 포로로 끌려온 자들은 이 향을 맡으면서 죽음을 맞이해야 됐기 때문에 이 포로들 가운데는 이것이 향기가 아니라 죽음의 냄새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복음 앞에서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는 자들 가운데는 심판이 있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이 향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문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 예수 천국, 불신지옥을 외치고 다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에게 복음이 기쁨의 향기가 되지는 않을 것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남겨지는 삶을 살겠냐고 청년들에게 묻는 겁니다. 우리 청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날마다 그 승리의 향기, 복음의 향기, 우리 가운데 기쁨과 감격의 향기가 되는 이 향기를 남기면서 살아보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청년들이 복음의 향기를 남기고 살아갈 때 때로는 불편해하는 사람도 싫어하는 사람도 마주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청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복음의 향기를 남기면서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 날 우리는 향기 나는 인생을 살아야 함을 살펴보았습니다. 말씀대로 거룩하게 기도하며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향기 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나요? 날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살아야 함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떤 향기입니까? Top note, 친절함입니다. 첫인상은 친절함입니다. 미들 노트, 겸손함입니다. 누구에게나 겸손함입니다. 베이스 노트, 복음입니다. 복음을 찬양으로 남기는 삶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수병으로 만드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 향수병의 브랜드는 무엇입니까? 샘물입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청년들이 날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